네, 아, 오픽사냥꾼 Today 오픽 영어 AL. 아, 오늘은 be supposed to 요 표현 활용해서 오픽 AL 근접한 연습하기. 이제 진짜 좋은 표현이에요. 정말 저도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원어민 아, 분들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 원어민도 많이 쓰는 표현이고, 저희 실제로 영어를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실제로 be supposed to 뭐 과거, 현재 상관없이 미래 상관없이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오늘 보도록 하죠. 실제로 저희 교육생분들 중에 요거를 잘 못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쓰시더라도 굉장히 좀 어색하게 많아서 가져왔고요. 첫 번째, 아, be supposed to의 의미, 기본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라고 여겨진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의미는 의무 혹은 이제 기대, 예정, 추정 막 별게 다 있어요. 그래서 절대 얘는 하나로만 딱 정해져서 아, 이건 be supposed to는 이거야 이렇게 안 되고 여러 예문으로 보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습득을 해야 돼요. 계속 익숙해져야 돼요. 그 의미예요. 그래서 이 단어를 제가 맨날 예문을 만들어 봐라 하는 그 이유가 이겁니다. 아, 하나로만 우리가 딱 정할 수가 없어요. 기본 구조는 이거를 이제 아셔야 되는데 주어 플러스 이제 비동사가 am, is, are, was, were 플러스에 어, 이거 같은 거에 suppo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여기 이제 동명사나 이런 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동사 원형이에요. 주의할 점은 supposed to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돼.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건 정말 아, 바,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예를 들면 I'm supposed to help. 근데 I'm supposed to helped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Be supposed to는 과거형으로 당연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We were supposed to leave at five. 아, 다섯 시에 떠나야, 됐, 떠나야 됐던 게 과거에 떠나 있었었다. 이런 거죠. You're not supposed to smoke here. 여기서 담배 피우면 안 된다. 이런 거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 예문을 좀 더 보고요. You are supposed to wear a uniform at school. 학교에선 교복, 교복을 입어야 된다. 이건 의무랑 규칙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이 누, 뉘앙스는 원래 그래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않고 있다라는 게 암시가 되어 있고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는 느낌이 포함된 겁니다. 의무 규칙이에요. 이거는 You're not supposed you're supposed to wear a uniform at school. 그리고 we were supposed to meet at six, but he didn't show up. 여섯 시로 만나기로 되어 있었는데 예정이 그렇게 원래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가 실제로 안 나타났다. 예정이나 약속된 일에 대해서도 말을 합니다. 그리고 you're not supposed to lie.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야. 이런 건 이제 기대나 사회적 통념과 사회적으로 우리가 인용되는 게 있고 인용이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얘기할 때 you're not supposed to lie. 그리고 parents are supposed to protect their children. 부모는 자녀를 보호하는 게 당연하다. 그렇게 되어 있다. 부모가 자녀를 보호하는 거는 그렇게 되어 있는 거다. 기대나 사회적 통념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uh, this drug is supposed to relieve pain. 이 약은 통증을 완화시킨다고 하더라. 완화시키는 게 정상이다. 완화시키는 게 맞다. 원래 완화시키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건데 추측, 들은 정보에 근거한 말 이런 의미도 쓸 수 있고 그리고 he's supposed to be very rich. 그 사람은 엄청 부자라고 들었다. 추측이죠. 아, 들은 정보에 근거한 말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뭐 공부하는 방법 맨날 뭐 제가 뭐 예, 맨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아 이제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 수두룩 빽빽합니다. 실제로 저희 교육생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아, 표현을 배우고, 자, 오늘 표현 배웠습니다. 아, be supposed to. 그러면은 예문을 이제 여- 원- 원어민들 어떻게 쓰는지 봐야 돼요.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예문을 이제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 만큼 토 나올 때까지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교정을 해봐야겠죠. 교정 안 하면 뭐 의미가 없어요. 뭐 내가 뭐 틀렸는지 맞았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이제 그냥 예문 만들어 되면 그건 뭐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교정을 바- 반- 반드시 받아봐야 되고 그 다음에 교정한 예문들을 녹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 각 최소 세 번 이상씩 녹음을 해야 돼. 이상 녹음을 해야 돼요. 녹음을 통해서 이 표현을 말로 뱉어봐야 실제로 우리 몸에 뱄니다. 근데 세 번 가지고 되지도 않아요. 삼십 번, 삼백 번은 해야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표현을 녹음 통해 실제로 사용을 하는데 이제 모의고사가 왜 잘려죠? 모의고사. 모의고사나 일기 녹음 뭐 이런 걸로 이제 실제로 써봐야겠죠. 이 표현을 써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원어민한테 실제로 써봐야 아, 여러분들 실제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실제 시험장에서 해당 표현을 사용할 수 있고 실제 외국인과 만났을 때 나온다라고 제가 맨날 어, 몇 년 전부터 제가 이거를 주장을 하고 있고요. 절대 스크립트는 하지 마라. 절대 스크립트는 의미가 없는 거다. 의미가 없는 짓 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기본 베이스부터 쌓아서 나중에 이제 정말 레벨이 올랐을 때 그때 시험을 봐서 에이엘을 따고 그리고 실제로 그 영, 여러분들만의 여러분들의 그 영어 기본적인 그 실력으로 이제 나중에 그걸 써먹을 수 있겠죠. 어딜 가든. 그렇습니다. 질문이고요. 실제로 이건 나왔던 AL, 아, 요거는 이제 IM 질문에서도 나왔던 거고, 요거 질문입니다. 요거에 대한 저희 교육생분들의 교육생분의 답변. 이거는 실제 저희 남자 교육생분이 실제로 하셨던 답변이고. Please share a memorable experience from the hair salon you visited. Why is that experience memorable? What made it special? If given the opportunity, you would you plan to visit the salon again? 당신이 방문했던 미용실에 있었던 기억에 남는 경험. 그리고 왜 기억에 남냐? 기억에 남는 특별한 이유가 뭐냐? 또 기회가 있다면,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미용실을 다시 방문할 계획이 있냐? 그 미용실이요. 네가 그 말했던 그 미용실을 다시 방문할 계획이 있냐? 실제로 저희 AL 교육생분이 답변했던 거고요. 이제 여기서 제가 조금만 이제 틀린 부분 좀 교정하고 그렇게 해서 가져왔던 거고 한번 보죠.
Um, well, I guess let me think. It's pretty confusing. So yeah, okay. 뭐 정말 자연스럽게 도입부에서 들어가면서 그 왜냐면 이 질문은 unexpected question이니까 우리가 이제 예상을 못했던 거죠. 그래서 아, 생각 좀 해볼게요. 꽤 헷갈려서라고 하면서 하하하 요 히읗이 정말 당황함. 속으로 이미 망함을 이제 감지 <laughs> 아 속으로 이미 아 이제 이 이런 질문은 정말 내가 진짜 생각도 못 해봤는데 제가 어떻게 되냐. 정말 이미 속으로 이미 망함을 감지를 한 거고. I think uh, the most memorable experience I had at a hair salon was, oh man, this is hard. I really don't know what to say, but 제가 미용실에 겪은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은 아 정말 이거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얘기했다가 정말 생각이 안 났을 때는 이렇게 이제 필러 좀 넣어가면서 이제 그냥 좀 두루뭉실하게 얘기하면서 뭘 말해야 될지 생각을 하는 거죠. 괜찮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but okay, yeah. Um, it was this one time I was when I was supposed to just get a trim, you know. 그래, 아 어느 날 그냥 머리를 조금만 다듬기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썼던 거는 was supposed to something, get a trim. Trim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그 다듬는 겁니다. 머리 다듬는 거 할 때 trim이에요. When I was just uh, supposed to just uh, just get a trim. 다듬으려고 되어 있었다. 다듬으려고 했었었다. 근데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과거에. 그래서 when I was supposed to just get a trim, you know. But then the stylist, 아, 뭐 hairdresser라고 하지만 해도 되지만 but the but then the stylist was like, "Hey, uh, if you are down, let's just try something new." And I was kind of nervous, but said yes anyway. 라고 했습니다. 근데 스타일리스트가 괜찮으시면 우리 뭔가 새로운 걸 해볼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좀 긴장되긴 했지만 그냥 좋아요 라고 했다. Uh, and well, I guess it turned out way better than I expected. You know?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잘 나왔던 것 같다. I mean, I supposed to look the same. Maybe just a little version of my usual usual uh, usual look. Yeah. But somehow I ended up looking cooler. I don't even know how, but yeah. 그러니까 아 원래는 그냥 예전 모습에서 좀 더 단정한 보, 더 보이는 정도로 끝날 예정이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I supposed to look the same이라고 하면은 원래 그냥 같은 같이 보여야 된다. 왜냐면 그냥 다듬기로만 했었던 거니까. 다듬는 게 뭐 스타일을 완전히 바꾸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근데 어쩌다 보니까 더 멋져 보이게 됐다 할까? 어떻게 그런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합니다. So yeah, uh, I think that's what made it special. It was unexpected. So, but in a really good way. 그래서요. 그게 특별했던 이유인 것 같다. 예상 밖이었지만 정말 좋은 방향으로 예상 밖이었던 일이었다. It was unexpected, but uh, in a really good way.
Would I go back? Uh, I mean, yeah, I guess so. 다시 갈 거냐? 아, 아마도요. 예, 아마 그럴 것 같다. If I ever need a haircut and, you know, feel like being a little adventurous again, I'd probably totally go back. 나중에 머리를 자를 일이 있고 또 한 번 모험을 <laughs> 아, 모험을 해보고 싶은 기분이 든다면 정말 다시 갈 것 같다. But yeah, uh, I guess I, sup- I was supposed to ask more questions back then. I just didn't think it through. 근데 그렇죠. 아, 그땐 제가 좀 더 질문을 했어야 됐던 것 같다. 그 이제 그 something try try something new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asking을 했었던 됐던 것 같은데 아, 그렇게 깊게 생각 안 하고 넘어갔던 것 같다. 이제 여기서 끝납니다. 여기서 이제 답변이 끝나고요. 답변이 굉장히 깔끔하고 이제 단조롭게 진행이 됐는데 원하는 모든 질문들을 다 해줬습니다. 기억에 남는 이유, 그 다음에 기억에 남는 왜 특별했냐, 그리고 다시 방문할 거냐. 그죠? 이런 표현을 좀 가져가세요. Well, you know, I guess let me think. Uh, it's pretty confusing. So yeah, okay. 뭐 이런 것들. 이미 망함을 강지해서 이제 어떻게 될지 계속 이제 두루뭉실하게 얘기하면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oh man, ah, this is hard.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I really don't know what to say, but 이런 것도 좋고. Okay, yeah. Uh, I was supposed to just, just get a trim. I was supposed to get a trim. 아, 다듬기로 하기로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고. Um, was like 아, 일반적으로 원어민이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 아, but, but then the stylist was like said that 해도 되지만 was like 아, 이렇게 했다. Hey, uh, if you're down, if you're up for it, if you're in, if you're down 상관없어요. 굉장히 좀 원어민스러운 표현이고 Hey, if you're down, uh, let's just try something new. 새로운 걸 좀 해보자. And I was kind of nervous, uh, anxious 해도 되고 nervous 해도 되지만 그죠? Yeah, anyway. But say said yes anyway. 어쨌든 그냥 좋아요라고 했다. 뭐 turned out, turned out, it turned out도 너무 좋고, you know, I mean, I was supposed to look the same. 이것도 원래 같게끔, 그러니까 별로 차이가 없게 보이게 되어 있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왜냐면 완전히 그걸 했으니까. 결국 이렇게 됐다. I ended up looking cooler. 아, 좀 더 쿨해진 것 같다 할까? I don't even know how, but yeah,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표현들. So yeah, uh, made it special. It was unexpected, but in a really good way, in a good way, in a bad way, in a in a really bad way. 이런 표현도 너무 좋고요. Would I go back? Uh, I mean, yeah, I guess so. 이런 표현도 너무 좋고요. I guess 해도 되고, I think 해도 되고, I suppose 해도 되고, I guess 뭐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뭐 나머지는 feel like being a little adventurous again, I would totally go back. 이런 표현도 너무 좋고 I guess I suppose I was supposed to ask. 아, 완전히 뭔가를 좀 더 질문들을 그 당시에 질문들을 좀 더 물어봤어야 됐던 거가 맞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I was supposed to ask more questions back then. I just didn't think it through. 그렇게 좀 깊게 생각을 thoroughly하게 생각을 안 했던 것 같다.
아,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아, be supposed to 가져가시고 꼭 예문에 녹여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